삐악삐악 노란 병아리. 삐악삐악 얘들아 안녕. 병아리들이 태어났어요. 삐악삐악. 엄마, 우리 나들이 가요. 그래, 함께 나가자꾸나. 옹기종기 엄마 닭과 병아리들이 함께 걸어가요. 어? 그런데 엄마 닭이 안 보여요. 삐악삐악. 엄마 어디 있어요? 멍멍이 아저씨, 우리 엄마 봤어요?
아니, 못 봤는데. 멍, 멍.
꼬꼬대, 얘들아, 엄마 여기 있단다. 찾았다. 엄마, 이젠 잘 따라다닐게요. 삐약삐약 병아리 끝.